안녕하세요. 밥먹는 철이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 최고의 과일 수박에 대한 정보입니다. 수박은 그냥 썰어서 먹는 거라고요? 아니죠. 제대로 먹으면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. 수박을 더 맛있게, 기발하게, 시원하게 먹는 방법 Top five 지금 갑니다. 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 위. 소금 살짝 뿌려 먹기. 달콤한 수박에 소금이라고요? 의외로 진짜 꿀조합입니다. 소금이 수박의 단맛을 확 끌어올려줘요. 짭달단 짭달단 그 중독성 위험합니다. 사 위. 수박 얼려 먹기. 덥고 지칠 땐 그냥 얼려버리세요. 한입 크기로 썰어서 냉동실에 넣으면 수박이 아이스바처럼 변신. 입에 넣자마자 아삭, 시원함이 직방입니다. 삼 위. 수박 주스나 수박 슬러시 만들기. 믹서기에 수박, 얼음, 꿀 살짝만 넣고 돌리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수박 슬러시 완성. 진짜 카페 부럽지 않은 맛이에요. 근데 컵 말고 수박 껍질에 담으면 분위기 무조건 이 배. 이 위. 수박 샐러드. 이건 진짜 의외일 수 있어요. 수박, 페타 치즈, 바질, 올리브유. 조금만 의심 버리고 먹어보세요. 단짠 상큼한 여름 한정 샐러드. 와인 안주로도 미쳤다는 평가받는 조합입니다. 일 위. 수박 피자. 자, 수박 한 통 반으로 자릅니다. 피자처럼 삼각형으로 썹니다. 그리고 위에 요거트, 블루베리, 견과류 올려요. 비주얼 끝판왕 건강한 디저트. 애들도 어른들도 이건 무조건 좋아합니다. 이젠 수박 그냥 썰어 먹지 마세요. 조금만 응용하면 여름이 두 배 더 맛있어집니다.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